오늘 남편이 재택이라 그래서 아직까지 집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가서 아침밥을 해줘야 됩니다. 금귤 소금 만드는 걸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하고 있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금귤 소금 만들어 보려고 간수 뺀 천일염이랑 금귤, 일단 베이킹소다로 씻어보려고. 이 씨를 다 벗겨내야 돼.
야, 낑깡이야 이게.
응. 향은 좋지.
응.
이게 고된 거네. 지금 이만큼 했어요.
벽화 작업을 해서 얻는 수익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향이 진짜 좋다, 오빠.
응. 확 나는데?
응. 봄동이 제철이어가지고 봄동 넣고 버섯 전골을 끓여보려고 하는데 마른 팬에 먼저 버섯을 볶아요. 육수는 만들어주고 있어. 내친 김에 솥밥까지 해봤어요. 잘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완성은 됐어. 오빠 맛은 보장 못해. 완성됐음. 냄새는 진짜 똑같아. 어떤데?
뭘 마시냐?
따뜻한 샐러드를 오늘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올리브오일만 둘렀는데 당근이 제철이라 맛있어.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숨을 마시면서 회전, 확장하고 시선 송긋 내쉬며 헤드 다운. 천천히 내려가서 이마는 가까이. 마시며 회전, 고개를 들고 내쉬며 차투랑가. 대고 가셔도 돼요. 왼시선 내려가세요. 마시며 앞으로.
요가 끝나고 오는 길 웨이트 하러 가려고 했는데 이제 라운딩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어서 지민 언니랑 3월에 푸꾸옥을 가기로 해가지고 골프 여행을 갈 거거든요. 벼락치기라도 레슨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오늘 아침 해를 좀 볼 수 있나 했는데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좀 흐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8시에 골프 레슨이어가지고 오늘은 7번만이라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7번이랑 어프로치 챙겨오고 혹시 장 볼 것 같아서 장바구니 가져오고 오늘 운동 2번 하려고 하는 게 정혜성이라고 친한 동생 배우가 있는데 오랜만에 만나기로 해서 유튜브에 대한 조언도 해준다 그래가지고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오늘 많이 움직여 보려고요. 해를 찍어서 좀 담고 싶었는데 약간 흐린 것 같아요. 다른 지역에는 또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아침이에요. 또 1시간 동안 30분 레슨 받고 30분 연습하고 벼락치기 힘드네요. 친구가 건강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음식 알러지도 많아서 금귤 소금 만들었던 거 담고 또 오랜만에 보니까 편지도 써서 가려고요.
내가 원래 그 뭐지?
응.
매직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매직이 막 가방에 막 이렇게 돼 있어서 못 찾게 된 거예요.
제가 들고 다녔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저 오늘 약도 먹고 선물도 받고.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자, 제 선물이에요.
와, 뭐예요?
내가 금귤 소금을 만들었어. 금귤로 샐러드 먹을 때 가족 엄마랑 올리브 오일이랑 섞어서 먹어.
짱이다.
내가 그 안에 편지에 적어놨어.
언니 고마워요. 지금 먹으면 안 돼요?
고기 먹어도 맛있어.
고기.
와. 아니, 너에게 이미 내가 편지를 써서 와서 그 모든 게 다 들어갔어, 그 안에. 진짜 좋다. 토리도 같이 가지. 토리야 너무 흔들린다. 토리야. 그래도 오빠 1시간 만에 오는 거리니까 너무 괜찮다. 예쁘네. 그냥 카페만 오기에도 너무 예쁘다, 여기. 토리씨, 여기 어디예요?
어리버리해요.
음식을 픽업하러 왔습니다. 토리 안겨. 와, 여기서도 먹을 수 있는 거네.
아, 이 바구니 너무 깊다. 더 높은 곳에 갔으면 전망이 좋았을 텐데. 토리 간식이랑 사료도 챙겨왔어. 아니, 배고파 죽겠는데 어디 갔었어?
길을 잃었어.
<laughs> 유토리 씨!
도리야.
너무 신난 거 아니에요?
도리야, 여기는 목욕하고 오는 데가 아닌가 봐요. 완전.
집에 가서 다시 목욕이다.
짠.
예쁘다 진짜.
잘 해놨다.
응.
귀엽네.
응. 너무 배고파.
센스 있게 여기다 이런 거 다 꽂아놓고.
응.
이거는 이따가 불멍할 때 먹으라고.
응. 아, 이게 숲인가 봐.
어, 이게 숲이야.
어. 이 정도면. 저기요. 본인 먹을 거 있잖아요.
얘는 열고.
와, 잘 나온다.
응.
너무 좋다. 토리야, 저기 친구들 좀 봐봐. 친구들. 친구들 있네? 근데 서울에서 1시간 거리에 이런 데 온다는 건 좋다. 야, 저 친구 좀 봐. 진짜 물이 아까보다 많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어.
야, 저 돌좀 멋있다.
케이블카.
토리야. 토리.
아, 제부도에 올 때는 꼭 이걸 체크해야 된대요. 티 마시기 되게 좋대. 감 보여, 오빠?
응.
이거는 대봉이다. 우리 집은 단감인데. 앞에 많아야 사람이.
세 명 있다.
아, 진짜?
응. 응.
진짜 나무야.
귀엽다. 향 너무 좋다.
응. 먹는 건
아, 2월.
오빠가 피그원이지.
아니, 내 예상도 그냥.